아, 뭐야, 용량이 부족해. 좀 다르게 기록할 방법 없을까? 안녕하세요, 그리곰입니다. 오늘은 일상을 특별하게 기록하고 싶어서 스티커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개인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 그걸 시작한 이유도 핸드폰에만 사진이 다 담겨있는 게 아쉬운 거예요. 핸드폰 용량도 부족하고 기왕이면 더 특별하면 좋잖아요. 이 녀석만 있으면 특별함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의 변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같이 가시죠.
그리다.
마스킹 테이프는 여러 가지 넓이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넓은 거를 가지고 왔고 이제 이거를 여기에 붙여서 쪼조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2인치입니다. 2인치. 약 5cm. 그래서 가위로 잘라. 꼼꼼하게 접어줄게요. 왜 다꾸 할 때는 깔끔하게 뜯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네모네모 칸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모 네모 약 4cm 정도로 진행을 할 거고요. 원래 정방형이 그 인스타의 트레이드 마크였잖아요. 저희도 정방형으로 갑니다. 누구나 다 똑같은 스티커 쓰고 그러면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빈 씨가 다 예측을 한 거죠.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지금 네모칸으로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동그라미로 해도 되고 하트로 해도 되고 뭐 상관이 없습니다. 4달러 4cm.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죠? 어떻게 나올지? 제가 찍었던 사진들로 얘네를 다 선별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얘는 고양이. 이 마스킹 테이프가 오늘 사용할 재료들이 다 잘 올라가더라고요. 이 마스킹 테이프의 재발견. 일단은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재료, 포스카입니다. 일단은 포스카는 좀 불투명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수정하기에도 쉽고 어디에든 잘 올라갑니다. 이 마스킹에도 물론이거니와 잘 올라가더라고요. 얘는 제가 카페에 갔는데 만난 친구예요. 사람들한테 애교 좀 부렸다가 어디로 도망갔다가 그런 자유로운 영혼들 있죠. 걔네들이 함께하는 그런 카페예요. 알고 갔는데 만날 줄 몰랐거든요, 이 친구를. 근데 만났어요. 먼저 저한테 플러팅 하더라고요. 또 말려야 돼요. 흡수가 이렇게 착착 종이에다 하는 것처럼 착착 안 되니까 약간 그렇다. 그럼 얘를 좀 하는 동안에 옆에 있는 애도 같이 잡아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 친구는 이렇게 잠시 냅두고. 여름 밤이었던 것 같아요. 해가 지려고 하는 여름. 아니 완전 새벽 감성인 거예요. 저는 이런 새벽 느낌이 나거나 그러니까 해가 지려고 막 하는 필터가 있거든요. 이 온 세상이 그 필터로 약간 씌워져. 물론 제가 일찍 일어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얘가 좀 마르기 전에 갈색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해줘 볼게요. 이 두 색깔이 잘 섞였으면 좋겠어요. 이 연한 색과 이 진한 색이. 귀여워. 벌써 귀여워.
또 얘가 이제 말라야 되니까 얘를 이제 또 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빨리빨리 하려면 세 개를 한꺼번에 해야 돼. 유주나무고요. 굉장히 이 친구 덕분에 힘을 냈던 그런 나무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이파리가 노래졌어요. 그래서 좀 슬퍼요, 전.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한 생명인데 제가 포기할 순 없죠. 열심히 지금 영양제를 꽂아줬습니다. 말을 못하잖아요, 얘네가. 그래서 참 슬픈 것 같아요. 약간 매끈매끈하잖아요, 조금. 흡수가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아, 이 은은한 이 색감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한테. 아, 솔직히 보여줘도 되잖아. 내가 찍은 거니까. 보이세요? 이 마카가 조금 달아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해도 뭔가 이런 세밀한 표현들이 나오네요. 얘가 이렇게 거칠어져서 좀 불규칙한 세밀한 표현이 됩니다. 오히려 자연스러워. 여러분들은 일기 쓰시나요? 저 그냥 노트, 무지 노트 하나 사서 그게 1년 안에 완성이 안 돼도 그냥 덮습니다. 일기라는 게 또 해마다 이렇게 권이 나눠져 있어야 보기에 좋잖아요. 나중에 다시 읽어보기에. 아, 이때 이런 일이 있었지? 이러면서. 조금 얇은 포스카를 가지고 와서 얘로 이제 이 금귤이를 소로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포스카가 약간 이런 마카 재질들은 라인도 이렇게 딱딱 정확하게 따지고 그런 게 매력 아니겠습니까? 약간 스탬프 같기도 하고 동양화 느낌도 나고. 포스카는 이렇게 끝을 내고 이제 대망의 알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풍경이 이렇게 연결되고 아파트 여기 너무 자연이었으니까 또 건물을 살짝 넣어봤어요. 이거를 가지고 왔고요. 아크릴 물감. 아크릴 물감 좋아하시나요? 저는 아크릴 물감을 점점 안 좋아하게 됐는데요. 그 유화는 뭔가 묵직한 느낌이 있는데 아크릴은 뭔가 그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있어요. 플라스틱 이렇게 발라놓은 것 같은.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제가 알파를 만나고는 <laughs> Plastic love, platonic love. 이 알파가 이게 수채화 효과도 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그라데이션 넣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흰색으로 살짝 덮어놓고 그 위에 다시 색깔을 올릴 건데 흰색을 올리고 그 위에 색깔을 올리면 연필을 한번 덮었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약간 투명한 색이 올라가도 불투명도가 생기는 거죠. 이걸 왜 찍었냐면 왜 예쁜 데를 가거나 예쁜 데를 보면 사진을 찍게 되잖아요. 이게 사람 본능이라고. 역시 인간은 기록의 동물이다. 이게 어쩔 수 없이 옛날에 그 벽화를 그렸을 때처럼 제가 글쓰기 책을 요즘 읽었었는데 그 책에서 나온 얘기가 결국 그 무엇이 되지 않더라도 글이 남잖아요. 글로 기록한 그때의 순간들이 영원히 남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었어요. <laughs> 얼마나 따뜻합니까? 저 혼자 해보는 월드컵. <laughs> City view vs ocean view. 저는 무조건 ocean view. 근데 보통 다들 그러지 않나요? 또 도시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은 또 city view일 수 있겠다. 일반 종이에다 그리는 거랑 근데 진짜 별 차이가 없다. 느낌이. 붓질 해보면 먹는 게 느낌이 다를 텐데 오, 비슷해요. 종이 테이프라 그런가?
알파 아크릴 물감으로 완성해봤습니다. 다음 차례로 또 넘어가야겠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다.
이번엔 또 새로운 재료입니다. 마카 사인펜 오후후 아트 마커. 안개 낀 날이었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었나? 그래서 뭔가 뿌예요. 제가 이걸 찍은 때는 드라이브를 갔다 왔는데 그때가 또 막히는 거예요. 여기가 태릉 입구 쪽이었어요. 거기는 항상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들은 과연 무엇을 보고 무엇을 향해 가는 것인가? 이 현대인들에게 있어서의 태양은 무엇인가? 또 여러분, 이런 강렬한 색이 있습니다. 아주 이거 그냥 막 장난 아니에요, 지금. 강렬하게 전사하는 이 태양. 이날 느꼈습니다. 나는 보았는가? 나는 보았다. 태양신이여. 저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형광. 약간 형광이 많이 필요하네, 이게. 제가 오후후를 고른 이유가 바로 여기서 딱 나오죠. 이 쨍한 색감을 만들 수 있는 거 오후후뿐입니다. 네, 다음! 바로 넘어갈게요. 아, 저 빨리빨리 잘 끝나네. 제가 또 테스트를 해봤는데 얘가 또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약간 제가 그래서 물결 그림을 결을 활용해서 좀 그려볼 거예요. 사인펜으로 그리면 그 결이 진짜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또 전문적인 재료만 쓰면 이번에는 약간 밤하늘이어가지고 밤하늘이래. 밤이어가지고 밤바다여가지고 한강 여러분. 한강이어가지고 이게 일단 얇고 그리고 색깔도 채도도 높고 그래서 재미도 있네요. 이게 뭔가 있어 보여, 여러분. 오히려 사인펜? 오히려 좋아. 사인펜? 오히려 더 많이 써. 근데 아쉬운 점은 좀 번진다. 지들끼리. 이게 위아래가 어떻게 다른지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위에는 그냥 빡 그냥 마카로 해버리고 다음! 이번에는 이제 제가 또 한강에 갔을 때 제가 가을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근데 이날! 제가 진짜 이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날은 날도 맑았어요. 날씨도 초가을이라 춥지도 않고 저희 동기들을 만나러 원래 전시를 보러 가려고 했거든요. 갑자기 한 친구가 얘기합니다. 야, 우리 한강 갈래? 그래서 저희는 한강에서 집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초가을 이제 막 피크닉 시작하는 그때에 얼마나 사람 많은지 여러분 아시죠? 이게 웬걸? 저희를 위한 그늘이 있는 거예요. 딱 하나. 와, 진짜 대박이다 하면서 그 요즘엔 다 빌려주더라고요. 그 막 세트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 세트발이랑 짱이랑 이렇게 펼쳐서 경치를 즐겼습니다. 근데 그냥 사람 없는 데로 가세요. 그게 최고입니다. 다만 이게 아쉬운 점, 어두운 색이 없다. 거의 다 이제 완성이 돼가니까 제가 의도를 한 건 아니지만 계절의 다양성이 좀 보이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런 거 묘사할 때는 그냥 뭔가 약간 하늘이 좀 더 밝아도 될 것 같아서 좀 걷어내 볼게요. 이렇게 세게. 이렇게 하면 걷어짐. 신기함. 끝!
너무 바들바들. 요즘에 갓생 프로젝트, 갓생 살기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너무 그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막 혹사시키는 거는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갓생의 기준이 무엇인가에 따라 좀 삶이 엄청 행복해질 수도 있고 오히려 불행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소하게 넘어가는 하루를 이렇게 기록해보고 이거를 통해서 내가 아, 나 오늘 너무 만족한다, 너무 힐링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게 갓생인 것 같아요, 저는.
그리다.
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에다 그림 그려버리기 완성을 해봤습니다. 짠! 진짜 놀랬던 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그림이 사인펜으로 그린 그림이었거든요. 꼭 아크릴 물감이 없어요, 저는 비싼 재료 안 돼요 하시는 분들도 다 같이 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다꾸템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감성을 담은 이런 다꾸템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시고 인스타그램에 그리곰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그럼 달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 마이크 불편해요.
이것도 불편해요?
제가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서.
아, 네.
네.